세 분 같이 나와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언론신, 그 교육계 언론신 김종상 우리 선생님 나오셔서 같이 잘라주시죠.
어, 그렇지. 어디 손잡, 내 손잡아.
오늘 사회를 맡은 김원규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낭윤 김완기 선생님 팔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지금부터 사진 시조집인 정겨웠던 순간들 출판 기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작가 약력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완기 선생님은 충북 충주에서 태어나셔서 충주 중고등학교, 청주교육대학을 졸업하시고 건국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교육학 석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서울에서 사십삼 년간 초등학교 교사, 교감, 교장으로 학생을 가르치셨고 교육 전문직으로 장학사, 장학관, 교육연구관을 거쳐서 성북교육장을, 어, 교육장을 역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한때는 교육부 초등교육정책과장으로 어, 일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국전사진부에 입선하시면서 사진에 입문을 하셨는데, 에, 사진에 대한 열정이 오십육 년 동안 계속되셨습니다. 대한민국 사진대전 초대 작가로 대한민국 사진대전 및 전국 사진공모전 심사위원으로 활동하셨고 열세 번에 걸쳐 전국에서 김완기 사진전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에, 사진단체 활동으로는 초등교사들의 그, 어, 사진단체인 청룡회, 대한사진예술가협회, 강남구 사진작가회, 서울사진작가협의회, 한국예술사진, 사진인연합회의 회장을 맡으셨으며 한국사진작가협회에서 세 번의 이사를 역임하셨고 현재, 현재도 운영자문위원회 부회장으로, 어, 활약하고 계십니다. 어, 문학에 특별히 관심을 가지셔서 한국문예의 신인문학상을 받으셨, 받으셨고 시인시조로 등단하셨습니다. 현재는 원용우 문학박사님의 문하생으로 시조 공부에 열중하고 있는 중입니다. 출판 활동으로는 세 번에 걸쳐서 김완기 사진집 일, 이, 삼 집을 펴내셨고 김완기 자서전인 분필과 셔터로 그린 자상을 출판하셨고 오늘 드디어 사진과 시조를 엮어서 우리나라 최초인 사진 시조집 정겨웠던 순간들을 출판하시게 이르셨습니다. 사회활동으로는 이비에스 티비 교사의 시간과 케이비에스 티비 어머니 교실 프로그램의 엠씨로 어, 활약하셨고 십오 년간 방송활동에 참여하셨습니다. 현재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 형사조정위원, 자유헌정포럼 상임이사로 일하고 계십니다. 포상으로는 황조 근조훈장을 비롯하여 서울사랑 시민상, 아, 그리고 이혜선 사진문화상, 한국사진문화상, 한국사진예술문화상 대상을, 어, 받으셨습니다.
제 가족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를 일생 동안 밥 먹여준 제 집사람, 예. 어윤이가 소개합니다. 예. 그리고 제 여동생 김인기, 예. 예. 저는 김완기고 쟤는 막내 여동생 김인기입니다. 아까 그 보여드린 집 있죠? 그 집에서 다 태어나고 저희 부모님도 그 집에서 돌아가셨어요. 네. 그야말로 고향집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딸내미가 지금 늦게 왔네. 어, 아, 우리 아들은 이 앞에서 지금, 어, 서울음대를 나오고 지금 학원장입니다. <laughs> 입시학원 하고 있는데. 예. 예. 그리고 제 딸, 어, 김민정, 이학 박사입니다. 예. 사위 윤성현 좋았고, 저기 이제, 이제 두 돌 지난 민희와 찬이, 예, 아주 쟤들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laughs> 오늘 주말이잖아요. 이 귀중한 시간에 저를 위해서 이렇게 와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교육계, 사진계, 에, 그리고 문예계 인사들을 모시고 젊은 날 제가 열심히 사랑으로 가르치던 제자들이 여기 여러 함께한 자리에서 제가 처음으로 쓴 그 사진 시조집 정겨웠던 순간들의 출판 기념회를 갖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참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인복이 많고 관복이 많고, 어, 그래서 충청도 산골에서 아까 보여드린 그런 집에서 태어나서 다섯 살부터 한학자이신 증조부 무릎에서 한문 공부를 하면서 선비정신이 뭔지를 스스로 익혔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계에 입문하면서 학교에서는 유난하게 영특한 제자들을 만나서 오늘 이렇게 제 출판기념회에서 코러스를, 아, 저, 이제 작곡을 해서 불러주는 음악 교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병원장으로서 이름을 날리는 우리 박묵기 원장도 있고, 뭐 하여튼, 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그 뭐 장학사, 계장, 과장, 국장, 교육장 이런 거 하면서, 어, 행정직을 두루 거쳐서, 어, 사십삼 년 동안에 에, 교직 생활을 뜻있게 마무리했던 것도 큰 복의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진계에서는 우리나라 사진의 예술의 선구자이신 백오 이혜선 선생님을 만나서 사사를 받으면서 스물다섯 살 때 국전에 입선하는 영광이 있었고, 그 후, 그 후로부터 오십육 년 동안 사진작가로 살아왔습니다. 더구나 최근에 한국문예회 서병진 회장님 도움으로 늦가기 시조시인으로 등단해서 우리나라 시조의 일인자로서 불리는 문학박사 원명우 교수님의 꾸준한 지도를 받으면서 시조 공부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반세기 동안 살아온 그 사, 사진작, 사진 작업을 통해서 사진작가로 오십육 년 살았으니까요. 그동안에 사진에서 감동받은 장면이 있어요. 제가 아주 가슴이 뭉클한 사진들을 불러 모아서 어, 한 백 카드 정도 해서 거기에다가 시조를 접목해서 오늘 사실 사진 시조집을 만들었는데, 이거 혹시 누가 만드는 사람 있으면 제가 참고하려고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달달달 뒤져도 없어요. 그런 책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만든 겁니다. 사진 시조집. 예, 그렇게 됐고, 에, 그 다음에 사실 오늘 냈지만은 부족한 게 많잖아요. 그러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그 부족한 걸 채워주시리라고 믿고, 또 제 뒤를 이어서 이렇게 사진과 시조, 사진과 글, 뭐 이렇게 새로운 창작 영역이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렇게 보면은 나중에 이제 저처럼 나이가 이제 팔십이 넘어서도, 어, 건강하게 살 수가 있고, 두뇌 회전을 많이 했기 때문에 치매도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사실 유감없이 살았어요. 어, 교직에서도 최선을 다했고, 그런가 하면 또 사진이란 취미를 살려서 이렇게 사진작가 노릇하고 산 것도 큰 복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그야말로, 어, 크게 후회될 일은 없습니다. 제가 다시 태어난다 해도 제가 온 길을 그대로 가고 싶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어, 정말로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사실은 이처럼 제가 평생 동안 직장 생활과 창작 활동에 매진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제 아내가 묵묵히 지켜보면서 늘 격려해주고 응원해준 덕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밖에서 제가 분주한 날을 보내는 동안에 어려운 살림살이를 도맡아서 하면서 한 번도 월급 봉투가 얇다고 투정한 일이 없고 제 아들과 딸 현우와 민정이를 번듯하게 이렇게 키워주어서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제가 공직에 있으면서 저 옆에 이렇게 한눈 안 팔고 똑바로 양심적으로 꼿꼿하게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제 아내가 늘 힘과 용기를 북돋아줬다는 걸 다시 한번 첨언을 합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제 아내에게 고맙다는 말을 남기고, 그 다음에 오늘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하면서 인사의 말씀을 바랍니다. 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우라고 합니다. 예, 그 낭윤 김완기 선생님, 저희 아버지 팔순 맞이해서 또 이런 행사를 열게 됐고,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 내주신 분들께 정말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뭐 다들 저보다 어쩌면 저희 아버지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신 분들이 이 중에 또 많이 계실 텐데요. 제가 알기로는 어, 초등학교 교사로 사회생활을 시작하셨고, 그 중에 이제 취미생활로 이제 사진을 찍게 되셨는데, 그 처음에 사셨다는 카메라는 제가 나중에 대학 시절에 나중에 그 가치를 나중에 발견했어요. 롤라이 삼십오라는 카메라. 그거 가지고 저도 나중에 좀 가지고 놀긴 했었는데, 어, 제가 듣기로는 바로는 그 초등학교 교사들 중에서 이제 사진을 잘 찍고 국전에도 입상을 하고, 그 지금이야 다들 이런 프로젝터로 하지만 옛날엔 다들 기억하시잖아요. 오에이치피에 슬라이드 필름 올려가지고 이렇게 띄우는 그런 멀티미디어 수업을 굉장히 잘하셨다라고 들었어요. 지금으로 치면 전국 초등학교 교사 중에 뭐 코딩을 제일 잘 짜는 그런 교사가 아닐까 싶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하시는 윗분들한테 빨리 뛰어서 좀 교육행정가 쪽으로 빨리 나가신 그런 일이 아닌가 싶고요. 음,
네, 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꽃다발 저 선생님께서 사진 촬영하시고요.
이렇게 또 써놓으셔가지고 책 자체가 보물덩어리, 응? 보물덩어리 같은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정말 보배로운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각 장르가 있는데 문학 장르도 있고 사진 장르도 있고 각 장르가 있는데 특히 시조 장르는 음악하고 아주 관련이 깊었어요. 우리의 예시조, 고시조는 거해가 시조창이나 가곡창으로 오백 년 동안 불렸습니다. 이렇게 시조라는 장르는 어, 음악하고 관련이 깊고 그, 그 외에도 미술하고도 관련이 깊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오늘 에, 김완기 사진 에, 시조집을 출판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축복 드리고 축하드려야 됩니다. 박수. 김완기 에, 극장님, 에, 사진작가님, 시조시인님을 축하를 하려면은 한 시간도 안 돼요. 두 시간도 안 됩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왜 제가 이 말을 하느냐 하면은, 에, 자, 아까 등단 말씀했지요. 에, 김종상 우리 저 대선배님이 전화 왔더라고요. 와가지고 시조시에 등단할 분을 제가 안내를 해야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 그러는데 그 뒤에부터서 김완기 우리 시조시님을 조금 알게 되었고 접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오십팔 년 개띠입니다. 그래서 우리 김완기 선생님이 초등학교 육 학년 육 반 담임 선생님이었고 제가 반장이었어요. 그래서 또 반장이라고 불러주셨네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오십팔 년 개띠, 칠십 년 서대문 영천 앞에 모든 한국의 근대화가 이루어지는 그 시간에 처음으로 서울로 상경해서 가난하고 어렵던 시절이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부제, 삼 부제까지 해본 것 같습니다. 구십 명 이상 바글바글 돼가지고. 근데 우리 김완기 선생님께서 애정이 많으시고 또 그러셔가지고.